네, Carpe diem이죠. 오늘을 잡아라 이 뜻입니다. 이제 나이가 육십이기 때문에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매일 잡겠습니다. 네, 오늘 처음 쏴보는 거죠. 어떤지 보죠. 오, 상당히 flat합니다. 한번 double tap 해보죠. Triple tap. 네, 총열 얼마 뜨는지 보죠. 네, 영 점 맞춘 후에 상당히 정확합니다. 삼 인치 표적에 다 들어갔습니다. 이십오 야드죠. 이십오 야드입니다. 오케이. 네, 집에서 레이저를 했을 때 그 한 오 야드에서 했기 때문에 지금 높게 맞았죠. 하지만 계속 조정해서 다시 내려왔다가 마지막, 어, 교정 후에는 요 삼 인치 타겟 안에 다 들어갔습니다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네, air rack 공중 장전 한번 해보죠. 전혀 문제없고 씨지보다 훨씬 쉬웠습니다. 네, 이제 한 백구십오 야드에서 clay pigeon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왼쪽 가장 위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맞췄습니다. 이제 오른쪽 clay pigeon 쏘는데 몇 발 만에 쏠 수 있느냐 한번 보죠.
The garbage truck, yeah, yeah. The M thirty. That's uh yeah, yeah, I carried an M four for Sixteen, when I first came in in the nineties, it was sixteen A two, and then transitioned to M four.
So close. Woo! Third shot.
Now the, the trend is,
세 번째 맞췄습니다. 네, 생각대로 이 red dot의 창문이 상당히 더러워졌죠?
but you know, that's getting back on the market, getting you know, second shot if you need to.
아, 제 생각에는 어, 탈피가 진한 것 같지는 않아요.
Just kind of
근데 이건 비디오, 한번 비디오로 확인해 봐야죠.
Creedmoor, I don't know if you like Creedmoor rifle.
네, 총이 어떠냐고요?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아주 부드럽고 백십오 야드에서 clay pigeon 쏜 것도 어렵지 않았죠? 한 사 인치 넓게 놓고 쐈더니 맞습니다.
Um, make three
네, 이젠 드림대 가서 실사격이 어떤지 보죠.
just go to rifle. Uh, everybody's either shooting Creedmoor or.
네, 어저께 two gun 했을 때 제가 이 스타카토를 사용했죠? 아주 좋았습니다. Mag change. Woo!
Well done.
I like Staccato.
Dude, that you shot that really, really well.
어, 실제 사용을 해본 후에 아, 소감이 어떤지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가장 먼저 이 방아쇠 얘기해보면 방아쇠 위치가 상당히 짧고 가볍기 때문에 상당히 빨리 쏠 수 있었습니다. 아, 사실 좀 짧았기 때문에 조금 더 익숙해져야 되긴 하지만은 제가 느꼈던 것은 조금만 익숙해지면은 정확성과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질 것 같고요. 탄창 로딩하는 거 제가 좀 얘기를 할게요. 이 총알을 넣었을 때 제가 좋아하는 것은 이 speed loader죠. 왜냐면 일반 이 striker fire double stack은 넣기 상당히 힘들고 실제 손가락이 아파요. 그래서 이 speed loader로 이렇게 눌리면은 눌리고 놓고 눌리고 놓고 하면 되는데, 문제는 얘가 좀 두껍기 때문에 걸려요. 그래서 넣고 손으로 밀든지 넣고 손으로 밀든지 아니면은 반만 밀고 집어넣고 놓고 반만 넣고 이렇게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문제는 마음이 급하고 빨리 했을 때 상당히 힘들었죠. 그래서 짜증나서 그냥 손을 했는데 제가 깜짝 놀랐던 것은 이 탄창의 위에 보면 이렇게 립이 있죠. 그래서 총알 넣기 상당히 쉬워요. 여기 보면 이제 그게 없기 때문에 상당히 힘든데, 실제 나중에 제가 이걸 안 쓰고 그냥 손으로 로딩을 했는데 전혀 아픈 거 없이 이 속도가 speed loader보다 더 빨랐습니다. 그래서 그냥 쑥쑥 잘 들어갔어요. 그래서 제가 느꼈던 것은 앞으로도 꼭 이것을 쓸 필요가 없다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그냥 늘리고 넣으면, 그래서 생각보다 상당히 쉽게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 탄창을 꽉 채울 수 있었고 그냥 손으로 썼어요. 그래서 어저께는 그냥 이 손으로 저가 다 했고요. 네, 또 reloading 했을 때 이 스타카토가 훨씬 빨랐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이 탄창에 있습니다. 네, 씨지랑 비교했을 때 이 스타카토 탄창은 목이 얇고 길기 때문에 reloading 하기가 훨씬 더 빨랐습니다. 네, 씨지는 제가 이 mag well을 잘 보고 집어넣었죠. 그런 반면에 이 스타카토는 그냥 넣고 쉽게 들어갑니다.
실제 어저께 제가 시합했었을 때 이 탄창 교체하는 것이 좀 헷갈려 가지고 한번 하고 벌써 reloading 했는데 깜빡 잊고 탄창을 떨어뜨리고 두 번째 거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없다는 것을 깨달아서 제가 땅에 떨어뜨린 거 다시 주워서 집어넣은 적이 있었죠. 그래도 거의 스캇이 이길 뻔 했어요.
Woo! Cruising!
아, shit! No, no!
Woo!
Man.
David, you did really well. I think you beat me on it.
네, 또 이 optic plate에 이 뒤에 rear sight 같이 따라온다고 했죠. 보면은 앞에 sight에 co-witness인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잘 보이죠? 잘 보이고요. 네, 또 이 Holosun 오공칠 Comp는 뭐 제가 그전에 사용을 해서 하지만 전혀 문제 없이 상당히 좋아요. 네, 또 솔직히 이 이천십일 스타카토가 훨씬 더 무거울 줄 알았는데 제가 느꼈던 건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죠. 네, 먼저 스타카토를 볼까요? 일 파운드하고 십오 점 구 온스죠. 그러면 뭐 이 파운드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램으로 보면 구백오 그램입니다. 네, 다음에는 씨지피 텐 full size입니다. 네, 일 파운드하고 십이 점 이 온스죠. 그러면 한 사 온스 가벼운데 들어봤을 때 크게 차이는 못 느끼겠어요, 사실상. 네, 또 이 thumb safety는 제가 아직까지 뭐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더 연습을 많이 하면서 익숙해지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마지막으로 봤을 때 진짜 이 총이 삼천오백 불의 가치가 있냐? 아, 좀 바보 같은 답이지만은 돈이 있으면 당연히 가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또 만약에 그냥 이 씨지 피 텐 정도 가지고 시합을 하겠다. 충분합니다. 뭐 제, 제 영상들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훨씬 더 비싼 총 가지고 저랑 시합했을 때도 제가 이 총 가지고도 많이 이겼죠.